한 번쯤은 먼 곳을 떠나서. 박가을. 살다 보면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. 약속해놓고 주섬주섬 이야기를 담아서 가던 길. 어느 것이 먼저인지, 무엇 때문에 이 장소에 나왔는지 묻지도 답하지도 못한 채 무덤덤한 표정으로 살아왔던 시간이 어긋났을 게다. 허연이를 내보이며 싱겁게 웃어 보던 사람, 그 사람과 둘이서 가보지 못한 곳에 가야 한다. 젠 걸음으로 달려왔을, 그래서 그 행동이 다소 헝클어졌어도 나와의 인연은 여기까지라 말해준다. 냉수 한 컵을 단숨에 마신 후 창밖을 바라보니 다 같은 사람들, 그들은 하나같이 입술에 허연 천을 가리고 있다. 헐떡이는 날숨, 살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지만 오늘처럼 한 번쯤 먼 곳을 떠나 있어야 흡족하다. 앙칼진 파도가 덥석 안아줄 때 키득거리며 웃는 갈매기가 이롭게 보였다. 한적한 해물 가게마다 손바닥에 고개를 박고 그 해답을 얻기라도 하듯 문자가 차갑게 다가왔다. 바다 냄새가 허파로 유린당하고 있다. 대포항의 질퍽한 바닷바람이 길목을 낚아챈 채 그 누굴 생각할 틈도 없이 비틀거리는 고비개가 애처롭게 춤을 추고 있다. 소주 한 잔에 오징어 튀김. 텁텁했던 입맛은 한 잔 술에 녹아있다. 아, 그 달콤함이란.